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사진인화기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샤오미 포토 프린터입니다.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블루투스 연결 가능하고 휴대하기 상당히 좋은 크기입니다. 사 위는 캐논 셀피 포토 프린터입니다. 무선 연결하기 쉽고 간단하게 작동 가능합니다. 먼지 안 들어가게 조심해야 합니다. 삼 위는 코닥 미니 쓰리 포토 프린터입니다. 액세서리 포함 풀세트 제품으로 입문용으로 좋고 휴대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이 위는 캐논 마미 포토 프린터입니다. 인화 품질 높은 제품으로 일반 프린터로도 사용 가능하고 무선 인쇄 가능합니다. 일 위는 캐논 셀피 포토 프린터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제품으로 파우치와 인화지 포함 세트 상품입니다. 입문용으로 좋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